안녕하십니까, 블룸버그 TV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저도 그 알리바바 투자를 좀 해놨지만, 왜 지금 이 사태가 터지는지, 항생하고 홍콩이 박살나는지 여기 블룸버그 읽어보면, 이걸 읽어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어요. 우선 ELS가 박살 나려고 하면 대외 자금이 싹 빠져야 돼. 첫 번째 지금 ELS에 가장 많은 자금이 투자해 있는 게 유럽계 자금이에요. 유럽계 자금. 근데 유럽계 자금이 이 우크라이나 사태로 쭉 다 빠졌어요. 그게 첫 번째고, 두 번째가 뭐냐면 얼마 전에 그 미국에서 중국 그 섹터 다 날려버린다 했잖아요. 이틀 전인가, 맞죠? 그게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을 한 거야. 언급을 했는데 여기 시기상조다. 미국의 논평으로 인해 시기상조다. 야, 너희 우리가 말로만 한 게 아니야. 진짜 날려버릴 수도 있어. 그거요. 왜 그러냐? 중국이 지금 러시아 편을 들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 같아. 근데 저는 우선 투자를 해놨지만 추매는 안 해요. 이런 걸 보면 추매는 안 해. 결국 ELS가 올라가려면 대외 경기가 호재가 뭔가 터지든지 아니면 우크라이나 사태가 진정이 되든지, 우크라이나 사태가 진정이 되면 당연히 중국도 러시아 편을 갑자기 드는 그런 부분도 없어지겠죠. 그러면 ELS도 갑자기 급등하고 ELS 그 붕괴되는 가격이 4천에서 6천이니까 아직까지는 좀 남아있는데 그 밑에까지 안 들어가는 거죠. 혹시도 모르니까 많이 들어가 버리면 난리가 나니까 더 이상 투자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하이 리스크네요. 알리바바 그냥 순수 그 주식만 생각했는데 이 ELS 파생상품까지 계산을 해야 된다니까 많이 배우네요. 우선 그 부분 참고를 하십시오. 그 부분. 그런데 이 보면 지금 과거 어떤 그런 걸 보면 지금 바닥이 맞아요. 여기 보면 바닥은 맞는데 살짝 반등을 하긴 했지만 만약에 그 저번 바닥 있죠. 저번 바닥까지 최근 45% 폭등했잖아. 그러면 다시 45% 폭락하는 그 시점은 역사상 바닥이라는 거죠. 매집을 해도 된다. 이 구간이다. 지금은 약간 올랐고 지금은 추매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박살나면 저는 그때 전재산 올인할 겁니다. 올인할 거고, 이해되시죠? 이해되시죠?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하고, 지금 제 마음이 이거예요.
사랑해요.
늘 함께 하고 싶은 하나의 사람.
사랑해.
이신경! 개새끼야!
이게 제 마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웃으시라고, 저는 좀 씁쓸하지만 여러분도 웃으시라고 일부러 이렇게 짤 같이 영상 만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